안녕하세요. 홍준권입니다. 오늘은 백암면 장평리 2차선의 넓은 삼거리에 접한 제2종 근린생활시설로 숯불 고깃집에 라이브 카페와 일반 음식점과 주인 세대로 구성된 대지 850평의 상가건물 3개동 통매매건 소개해드립니다. 325번 지방도변에 넉넉한 주차 공간과 편의점 시설을 갖춘 변변한 휴게음식점 시설이 아직은 한 곳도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 향후 본 물건 앞의 지방도에 SK하이닉스로의 관계 차량은 물론이고 주변 유명 관광 명소를 찾는 차량의 통행량이 급격히 늘 것이 확실한 바 휴게 음식점으로의 입지가 최상이며 본 물건의 가치 상승이 기대되는 곳이라서 투자하시라고 추천을 드립니다. 현재는 고깃집과 라이브 카페는 임대로 성업 중에 있으며 2층짜리 일반 음식점은 공실로 새 사업자를 기다리고 있지만 소유자께서 직영하실 분이 매수하신다면 간이 휴게소의 면모를 갖추는데 더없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건의 개요입니다. 용인시 처인구 백암면 장평리 장평 삼거리에 위치하고요. 근린상가시설입니다. 대지면적이 850평이고요. 건물은 가동이 60평이고 나동이 58평, 별채가 50평으로 사용 승인일이 각각 다릅니다. 매물을 참고하시고요. 매매가는 35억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의 성장관리권역에 속해 있고요. 용인 SK하이닉스의 근로자 숙소로 찾게 될 원투룸이 많이 부족한 시기가 도래할 예정입니다. 근린상가를 겸한 임대를 위한 원투룸의 증축이나 신축지로도 최고의 입지입니다. 도로변으로 상가나 토지를 찾고 계신다면 본 매물을 검토해 보시길 추천합니다. 언제든 연락 주시면 현장 답사와 계약에 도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곳이 이제 백암면 장평리 장평 삼거리 325번 지방도의 삼거리입니다. 근생 건물하고 그 옆에 또 이렇게 길게 단층짜리 주택이 있고요. 앞에 보이는 건물이 오늘의 매물입니다. 저희 매물에서 이제 뒤로 이렇게 보면 조비산을 등지고 있습니다.